히즈님 힐러 강의 좀 해주세요 해가지고 예, 힐러 강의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템 세팅은 대충 이렇게 가져옵니다. 이게 마나 회복을 위해서 스콜라 두건을 일부러 챙겨왔어요. 이게 mana가 좀 딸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본인이 해봐 해보고 mana가 딸리면은, 이럼에도 불구하고 mana가 딸리면은 mana potion까지 가져왔으니까 이거 영상 이제 마무리쯤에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직접 mana가 딸리는지 한번 볼게. 일단은 세팅을. 그리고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이거 Fiend Robe가 이제 싼 거고 순수의 로브는 비싼 겁니다. 만약에 자기가 돈이 없다? 예, Fiend Robe를 들고 오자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뒤에서는 이렇게 네, 뭐 힐해 주도록 할게요. 이 힐러가 근데 히즈님 뭐 강의해주세요 했는데 힐러 강의할 게 뭐 있냐? 어허? 그냥 이렇게 빠져서 힐해주면 되는 거 아님? 이렇게 이렇게 힐해주면 되는 거 아님? 뒤에서 이렇게 오오 도망쳐 도망쳐 이렇게 힐해주면 되는 거 아님? 이렇게 방어하면 되는 거 아님? 앞에 힐 이제 안 해줘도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 우리 팀을 위해서 힐 해주려고 하지마. 가서 힐 해주려고 하지마. 만약에 가서 힐 해주잖아요? 나도 죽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본인이 힐러를 할 때 마음가짐을, 그래 마음가짐을 내가 알려줄 수 있겠다. 여러분들 힐러 할 때 으아 우리 팀 힐 해줘야 돼 하면서 앞으로 가서 막 도와주지 마세요. 이제 뒤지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는 게 더 중요해. 어? 이런 식으로 약간 비엔드 로브로 you know 공포 살짝 걸어주고 맞을 때 그리고 스콜라 두건 켜야 됩니다. 스콜라 두건. 그러면은 이제 맞을 때마다 mana가 차는 거야. 스콜라 두건 이제 템 효과가 그렇거든요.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어쌔신 신발을 일부러 들고 왔는데요. 이런 오 대오 싸움을 할 때는 예. 요런 무적, 이 동그란 원이 무적이거든요. 무적이 중요합니다. 무적. 무적으로 뭔가 스킬 하나, 그러니까 존내 센 것들이 있어. 가끔씩 여러분들을 퍽하는 스킬들이 있는데 그걸 피해주기 위해서 어쌔신 신발 들고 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스킬 못 바꿈? 어, 템 못 바꿈? 자, 그리고 왕실 신발도 있어요. 왕실 신발은 약간 어쌔신 신발 상위 호환 느낌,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스킬 한번 보여줄게. 대신에 조금 비싸. 그래가지고 뉴비분들은 어쌔신 신발 그냥 쓰세요. 요렇게 공중제비 멋있게 돌면서 전멸입니다. 전멸. 롤로 지금 전멸이에요. 잠깐만, 얘네들 게임 안 함 혹시? 이 새끼 혹시 게임 안 함? 어, 어, 얘네들끼리 막 싸우는데요. 막 dumbass 막 이러면서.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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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런 식으로 공포, 이런 식으로 공포 걸어주면서, 예. 저를 물러오면은 그냥 뒤로 빠지면서 우리 팀 보고 살려주세요 기도하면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서 이렇게 힐만 해. 뒤에서 뭐 힐만 줘. 이렇게. 내가 뭐 위험합니까? 뭐 안 위험하거든. 이런 느낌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할로포를 제가 들고 왔는데 이거 말고도 뭐 그레이트 홀리도 쓸 수 있고 뭐 네이처 힐러도 쓸 수 있고 뭐 하니까 뭐 그거는 이제 히즈 디스코드 와서 물어보세요. <laughs> 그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이제 히즈 디스코드 안 왔으면은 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잠깐만, 이 새끼들 안 온다. 응? 아니 이마들이 안 오면 내가 유튜브를 어떻게 찍노? 응? 두 번째 판은 진짜 제대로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로브는 제가 두 개를 쓸게요. 일부러 두 개를 보여드릴게요. 신발은 그냥 제 마음대로 이거 왕실 신발 쓰겠습니다. 예. 신발은 그냥 마음대로 쓸게.
여러분들 어쌔신 신발 써도 되니까 마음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든지 템 같은 경우에는 바로 찍고 빠져. 이렇게 찍고 빠지는 거, 요런 거 중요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찍고 빠지기. 할로우폴은 그렇습니다. 다른 힐러는 아닐 수도 있는데요. 아, 그리고 나를 엄청 때리러 오네. 옆에 친구랑 같이 일해야겠다. 그리고 공포로 살려주고 같이 힐 받으면서 하도록 할게요. 야, 아레나에 볼트캐스터를 되게 많이 들고 오는구나. 힐 받아 옆에 와서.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에헤, 안 오네. 그리고 힐러가 내가 뭐 알려줄 게 딱히 없는 게 그냥 이렇게 Q 잘 맞추고, 그거 딱 하나 있긴 해. 그거 딱 하나. 그거는 제가 상황이 나오면은 알려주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힐을 할 때 자heal을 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근데 큐 쓰리를 쓰면은 자heal 하는 게 되게 빡세단 말이야. 전송이다. 아무튼 자heal이 되게 빡세기 때문에 이 W 같은 거를 쭉 끊어버려. 음. W를 옆에 있는 아군이랑 본인이랑 같이 맞게끔 쓰면은 되게 자힐하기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내가 만약에 피가 깎여 있어. 그럼 얘랑 같이 맞는 거야. 옆으로 가가지고. 그러면은 heal value가 이제 두 배가 되겠죠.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맞으면은 예, 이제 뭐 스콜라 두번 켜고요. 이것도 방어력이 오르니까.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은 음? 아군 힐 하러 가지 마세요. <laughs> 내가 받으러 오는 거다. 요 마인드로. 약간 힐스라치의 마음으로, 힐러 짱짱맨의 마인드로 그렇게 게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힐러 뭐해 하면은 네가 왔어야지 라고 이제 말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하는 친구들한테도 꼭 그렇게 말하세요. 야, 씨, 힐 안 주고 뭐하노? 이러면 네가 와야지. 어? 네 잘못, 어, 음, 네 잘못, 음, 음, 어, 음, 네 잘못 하면 됩니다. 예. 뭐 다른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가지마, 가지마, 앞으로 가지마. 앞으로 안 가면은 진짜 웬만하면 일 인분 해. 웬만하면은. 응? 친구 없으면 그냥 채팅으로 응, 네 잘못 하는 거지. 응? 힐러! 이러면은 뭐, 뭐 어쩌라고. 딜러! 이렇게 해. 어? 어차피 아레나 해봤자 어, 채팅으로 할 거 아닙니까? 예. 다시 볼 사이도 아니고 앞으로 힐해주러 가지마. 어? 그게 맞습니다. 일단 나부터 살고 봐야지. 아레나가 또 힐러를 엄청 물러오는 좀 약간 그런 메타인 것 같은데요. 예, 기본적으로 안 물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뒤에 있어. 항상 뒤에 있으면 이제 두려울 게 없어. 두려울 게. 어? 내가 지금 위험합니까 지금? 어? 이렇게 이 약간 좀 괜찮은 것 같다 싶으면 앞으로 나가도 돼. 할로우 폴은 그래도 돼. 어. 그러려고 제가 이제 신발을, 왕실 신발을 들고 온 거거든요. 이렇게 앞에 있다가 어 위험하다? 순간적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야. 요렇게 전멸인 거지. 전멸. 롤 전멸. 그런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 체력 회복하고 싶지. 옆에 얘랑 같이 W 맞으면은 같이 회복됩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던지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도 회복되는 거야. 이거는 이제 하는 사람만 해요. 이거는 모르는 사람은 절대 안 해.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이제 아는 사람이 됐죠. 이렇게 합시다. 이거 진짜 꿀팁이야.
이거 모르는 사람은 평생 모르더라고, 내가 보니까. 어, 얘네도 되게 세게 맞는다. 힐, 힐, 나도 힐하고 싶고 얘네도 힐 주고 싶다. 힐 받도록 하겠습니다. 힐 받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있으면 꽝! 보주까지. 아, 그리고 제가 쓰는 이 세팅이 아마 그 홀리 힐러 레벨이 좀 돼야 될 거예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필수라서 이거 안 쓰면은 좀 요새 힘들거든, 메타에는. 그래서 이걸 웬만하면 쓸 수 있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은. 이게 좋아. 다른 건 별로야. 우차! 네, 이렇게까지 하셨는데 죽었다? 네, 무조건 니 잘못. <laughs> 니 잘못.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힐러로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 내가 지금 물렸어? 내가 물려 뒤졌어? 아니, 난 절대 물리지 않아. 왜냐? 뒤에 있잖아, 이렇게. 내가 뒤에 있으니까 이렇게 못 물러오는 거야, 이 녀석들이. 이게 이제 힐러의 어찌 보면은 어? 그거라고 할 수 있죠. 기본적인 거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안 끊기네, 이거. 몇몇 어, 스킬들은 끊기는데, 이거 클레릭 로브라도. 공포, 공포, 공포. 내가 두렵지, 내가 두렵지. 앞에 힐해주고 싶어요. 좋아. 이렇게 보주 같이 맞은 거. 요게 이제 실력입니다. 요런 게. 앞에 그리고 힐해주고 싶은데 힐, 꽝! 이렇게 빗나갔네요. 아무튼 뒤에서 그냥 피 관리하는 거야. 앞으로 나갔으면은 여러분들 몇 번은 더 죽었을걸? 이렇게 뒤에 있어, 항상. 뒤에, 뒤에 있으면서 아군들 힐해주고 아군들 막 죽어. 어, 무조건 니 잘못 하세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할로우폴 말고 다른 무기도 가져올 걸 그랬다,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이거 내가 죽으면 이제 갑옷을 바꾸려고 했는데 안 죽네. 우리 팀 되게 잘 이기네. 뭐 가까이 오면은 그냥 공포 걸고 하는 겁니다. 그냥 이런 느낌으로 다가가가지고 공포 걸어도 돼. 그냥 미친놈처럼 해도 돼. 이렇게 다시 전멸로 빠지면 되니까, 그죠? 힐해줄게요, 멀리서. 이게 지금 Q 힐이랑 W 힐이 되게 약간 광역 힐하기 엄청 좋은 그런 스킬들이라서 나만 안 맞으면은 아군들이 엔간하면 좀 살긴 합니다. 되게 진짜 어, 어지간히 세게 맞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뒤에서 이렇게 스팸만 하고 있어도 되게 잘 살아요. 아군들 힐이 되게 잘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 에임이 중요하고 막 그렇겠죠. W aim 같은 경우에 특히 좀 힘들거든, 맞추기 처음에는. W aim, you know. 그리고 어, 불을 한 대 맞아볼게요. 맞으면은 내가 화상 걸리지. 이 화상이 이 스콜라 두 번을 켜면은 이 다단 히트로 들어오잖아. 출혈딜 막 이런 거니까, 지속딜이니까. 이런 거 출혈이나 화상 이런 거 걸리면은 스콜라 두 번을 켭니다. 그러면은 mana가 엄청 많이 차. 다단 히트라서 맞을 때마다 계속 mana 차잖아, 스콜라 두 번은. 그게 되게 좋습니다. 어, 뭐야? 한국인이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야!
뭐 아무튼 예, 뭐 순수의 로브는 뭐 보여주지도 못했네. 뭐 비슷합니다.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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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도 끊을 수 있고, 순수의 로브도 뭐 비슷한 그런 어? 그 시, 거시기가 있으니까요. 효, 효과를 갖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써보자. 이 열린 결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수의 로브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이 피엔드 로브보다는 순수의 로브가 훨씬 좋아. 여러분 생존하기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적들 중에 저를 물러오는 애가 딱히 없어가지고 이게 효과를 못 본 것 같은데, 물러오는 애가 있으면은 에, 막 밀어내고 순수의 로브로, 그리고 막 핀드 로브로 공포로 막 어, 도망치게 하고, 이 생존기입니다. 생존기. 이 갑옷 스킬은요. 하짜서 오인 가자고? 아니 뭐야, 나 이 저격이야 저격? <laughs> 뭔데? <laughs> 그래서 왜 있는데 너, 나 이거 일부러 출혈 맞을게. 일부러 맞을게. 왜냐? 마나 채우려고. 다시 힐하면 되거든. 어차피 체력은. 어차피 저거 맞는다고 안 죽거든요. 요런 이제 깡! 여러분들 깡이 있습니까? 깡! 어? 힐러들은 깡이 중요합니다. 가까이 오잖아? 이렇게 이렇게 피엔드 로브로 이렇게 너 가, 너 저리 가, 너 저리 가 이러는 거야. 이렇게 아군을 살려줄 수도 있어. 나를, 나를 사는, 내가 사는 것도 물론이지만 아군을 살려줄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순수의 로브든 피엔드 로브든 마찬가지입니다. 순수의 로브가 더 좋고요. 물론. 살려줘. 이렇게 살려줘. 어, 저항 포션 먹으러 맞을 것 같으면. 저항 포션을 생각해보니까 내가 많이 안 먹었네 이번 판. 이겼땅. 힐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야, 칠만 팔천이래 힐량이. 서로 맞은 데미지 비슷하지. 십만 이천육백 데미지 우리 팀 맞았고 얘는 십만 팔천 데미지 맞았죠. 근데 힐량 차이와 이만 차이 나지. 퍽 이거야! 이겁니다! 아무튼 힐러 공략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